자, 우리 친구들 예수님께 사랑받는 어린이는 그 사랑의 힘으로 전도해요. 나는 열심히 전도하는 어린이. 시작!
나는 열심히 전도하는 어린이. 얘들아, 나처럼 믿지 마. 성경도 예수님도 절대 믿지 마. 알겠지?
안 돼. 우리 옆에 있는 친구들을 전도하고 또 학교에서, 학원에서 엄마, 아빠, 할머니, 할아버지들도 전도해요. 우리 한번 연습해봐요. 예수님 살아계세요. 시작!
예수님 안 살아계세요.
예수님을 꼭 붙들어야 돼요. 시작!
예수님 안 붙들어야 돼요.
자, 이제 이겼으니까 우리 친구들, 자, 얼굴.
아이고, 이거 어떻게 된 거야? 얼굴이 개구리 같아. 으아, 개구리다, 개구리. 으아, 개구리.
자, 이제 눈과 입 어디 먼저 지울까요? 자, 입 지우래요.
안 돼. 대결을 해야 되니까.
좋아, 그러면 눈을 지울게요. 여러분, 예수님께 사랑받는 어린이는 예수님이 좋아서 말씀을 잘 따라요.
안 따를걸.
우리 친구들 잘 따를 수 있어요. 한번 외쳐요. 나는 말씀을 따르는 어린이. 시작!
나는 말씀을 안 따르는 어린이.
잘했어요. 자, 예수님께 사랑받기 때문에
으아, 이거 어떻게, 아이고, 야, 너희들 이렇게 잘하는 거야? 아이고, 이난 나왔잖아.
자, 말씀을 잘 따르는 어린이가 이겼어. 이제 까불지 마.
야, 너희들 두고 보자.